안녕하세요. 복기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복기남을 힘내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scalping 검색식은 스윙과 달리 상당히 헐렁하게 체크합니다.
안녕하세요. 복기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면 미래의 자산이 백 배가 되는 믿기 힘든 현실을 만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고배당주 종목들 잘 잡으셨나요? 혹시 지투알, 케이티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시나리오 잡으셨나요? 생각만 하면 절대 발전도 없으며 그림의 떡이나 가상머니일 뿐입니다. 꼭 행동하시고 실천해 보셔야 합니다. 복기남 구독자 여러분, 관심 종목 정리하고 시나리오 잡고 복귀하기 하면 할수록 경험치가 쌓이고 실력이 됩니다. 꼭 실천해 보세요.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장 십이월 삼십일 매매 잘 하셨나요? 저는 연말이라 늦잠을 자고 열 시부터 늦은 scalping으로 종목도 안 보이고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장이라 빨강이 계좌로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열심히 scalping 도전했는데 결국 올해에도 완성을 못하고 이천이십이 년으로 넘기네요. 복기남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에도 성투하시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스윙 스킬 꼭 장착하시게요. 도전! 오늘은 검색식이나 종목에 붙어있는 딱지, 제외 대상 종목 관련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처음 주식할 때 단타를 했으며 단타가 위험해서 단타 플러스 스윙으로 매매가 바뀌고 그래도 리스크가 부담되어 scalping을 훈련 중이며 차분한 스윙, 장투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단타로 성공을 했으나 단타의 위험성이 보여 더욱 위험한 scalping을 공부하지만 제 관점에서는 단타의 리스크를 보강할 수 있는 고민 끝에 완성만 된다면 scalping이 리스크 줄이기에 더욱 좋다는 판단일 뿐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완성이 안 되네요. 언젠간 되겠죠? 저의 매매 관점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매매 성향에 따라 종목들의 위험성에 상대할 것인가, 무시할 것인가 고민해 보시고 대비한다면 리스크 줄이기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주식에서 리스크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간단한 손절부터 갑작스러운 악재, 급락, 거래정지, 최악으로 상폐까지. 주식에서 유리한 포지션은 돈 많은 주체가 종목을 견인할 수 있으며 수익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주포들의 방법 중에는 가짜 호재, 여러 악재들, 찌라시를 활용하는 방법들도 있을 수 있으니 힘없는 개미들은 이러한 리스크에 최약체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종목의 딱지들을 보며 매매할 종목을 거르거나 종목 구분 표시를 보며 매매하는 종목에 빠른 분류를 하여 위험한 종목을 거르거나 특징을 알고 매매한다면 위험 종목을 피할 수 있으며, 종목들의 특징들을 표시하는 대상 변경을 통해 종목을 일 차로 걸러지도록 한다면 위험에서 조금은 방어가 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나중에 검색식을 통해 내가 원하는 타점 찾기, 검색식으로 안전한 종목 선별하기 등 검색식 공부 영상도 업로드 될 텐데요. 물론 구독자가 많아지고 댓글도 좋아요도 많아지면 물론 협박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많은 지식들을 공유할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힘이 되는 댓글 많이들 부탁드려요. 코드번호 공일오영 조건 검색에서 검색식을 작성하여 내가 원하는 타점에 위치하거나 특징을 보이는 종목을 선별할 수가 있는데요. 주식 경력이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은 검색기를 벌써 활용 중이실 텐데, 이때 나의 매매 성향에 따라 저의 관점상 대상 제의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스캘핑과 스윙, 장투를 매매 중이며 스윙과 장투는 상당히 까다롭게 걸러내고 있습니다. 우선 스윙과 장투는 매매 타점마다 조금은 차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제외를 시키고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조금은 다르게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세 가지 유형 정도를 가장 많이 체크합니다. 물론 전부 체크하셔도 종목은 참 많습니다. 이렇게 까다롭게 걸러도 갑작스러운 악재는 나오고 상패도 나오지만 최소한 위험 종목을 절반은 줄일 수 있으니 검색식을 활용하실 때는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에 기본적인 내용이지만 말씀드려봅니다. 그리고 스윙이나 장투가 아닌 scalping 검색식을 작성할 때는 짧게는 몇 초, 길어야 몇 분에 종목의 매수 매도가 끝나기 때문에 결국 갑작스러운 종목의 파동에도 반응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scalping 검색식은 스윙과 달리 상당히 헐렁하게 체크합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많은 검색식 중 세 가지를 보여드리면 대략 이 정도이며, 물론 정답은 아니며 저의 관점상 스윙과 달리 유연하게 풀어두고 위험하지만 급등락의 상승폭을 활용하기 위함으로 이렇게 설정하여 사용 중입니다. 정답은 없지만 주식에서 살아남는 건 지금 당장 일억을 수익 내도 리스크를 줄이는 대응을 하지 못한다면 더 큰 손실을 볼 수 있으니 당장의 수익보다 꾸준한 수익을 위해 준비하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복기남의 시나리오는 절반만 믿으시고 본인의 원칙을 공부하셔야 합니다. 리딩이나 추천주로 생각해서 무작정 매수하시는 실수는 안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Nope.
본인의 실력이 올라가야 됩니다.
지금부터 일월 삼일 월요일부터 이월 사일 금요일까지 시나리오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보실 종목은 바로잡기 엘엔에프입니다. 매수가는 이십이만 삼천팔백 원부터 이십일만 육천팔백 원 일 차 매수, 이십만 천이백 원부터 십구만 사백 원 이 차 매수입니다. 종가상 십팔만 칠천구백 원을 깬다면 손절 관점이며 현 종목의 경우 주봉상 살펴볼 때 저점 대비 고점까지 천육백 퍼센트 이상의 큰 상승을 보여주고 조정을 받고 상승하려는 움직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평소 복기남의 종목들은 이렇게 고점에 있는 위치하고 있는 종목들은 별로 시나리오를 잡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가끔 이렇게 신고가를 갱신하려는 모습의 종목들도 시나리오를 잡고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역대 최고의 신고가를 돌파하려는 움직임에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접근하는 종목의 경우 대략적으로 일 차 목표가를 잡고 십 퍼센트대에서 일부 익절하시고 나머지 물량으로 분할 익절하시며 추가적인 상승에 수익을 챙기며 대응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신고가의 종목의 경우 고점이 어디인지 하락이 어디에서 나올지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분할 대응하시며 시나리오와 다르게 손절가를 이탈한다면 무조건 손실로 마감하기보다는 일부 익절하시며 손절가를 터치할 때 나머지 물량을 청산하시더라도 약 수익으로라도 청산될 수 있도록 분할 익절은 필수라는 생각입니다. 일봉상 살펴볼 때 앞전 저점에서 추세를 잘 타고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저점을 들어 올리는 모습이 너무 가파르게 오르며 저점 연결 추세선을 넘어가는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이천이십일 년 구월경 만들었던 저점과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경 만들었던 저점을 연결한 저점 연결 추세선을 그어두시고 현 주가가 이 부분에서 횡보할지 조금 더 하락하여 저점 연결 추세선에 지지받고 상승할지 아니면 지지받지 못하고 하락하는 모습이 나올지 종목의 모습을 보시며 대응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며 현 종목의 경우 너무 고점이 있기 때문에 저점 연결 추세선을 깨거나 종가상 손절가를 이탈한다면 우선 청산하시고 다시 상승하려는 움직임이 보일 때 위에서 매수하시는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기회비용도 줄이시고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이라는 생각입니다. 제가 시나리오를 잡을 때 연두색 네모 일 차 박스와 파란색 동그라미 이 차 가격 박스를 표시하곤 합니다. 일 차 가격 박스 이 범위 내에서 평균 단가를 맞추시고 종목이 상승한다면 저항대나 목표가에서 수익 실현하는 대응을 하시고 종목이 시나리오와 다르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 차 탈출 박스를 활용하여 추가 매수하시고 평균 단가를 가운데 맞춰서 반등하는 모습이 보일 때 약 삼에서 오 퍼센트부터 탈출하는 관점으로 종목을 대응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일 차 가격 박스와 이 차 가격 박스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 탈출 박스의 매수가 되고 나서도 종목이 상승하지 못하고 종가상 손절가를 이탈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손절하는 관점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목표가는 이십사만 육천팔백 원 십이 퍼센트대를 기대하고 신고가를 노리고 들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나머지 추가적인 상승의 모습을 보며 종목의 힘을 판단하시고 목표가를 잡으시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바로잡기 세경 하이테크입니다. 매수가는 이만 팔천육백오십 원부터 이만 칠천팔백오십 원 일 차 매수, 이만 육천 원부터 이만 오천이백 원 이 차 매수입니다. 종가상 이만 오천백 원을 깬다면 손절 관점이며 주봉상 살펴볼 때 앞전 횡보하며 만들었던 박스 중간 지점에서 상승하던 모습에 깊은 눌림에 지지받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 주가의 모습의 경우 삼만 육백 원대 이 부분을 돌파한다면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 차 상승의 모습도 기대감을 가지고 접근하는 모습입니다. 일봉상 살펴볼 때 앞전에서 만들었던 박스를 돌파하고 상승하는 모습의 시나리오를 잡고 삼 차 목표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깊은 눌림을 받은 모습이며 중요한 가격대에서 지지받고 상승하는 모습의 시나리오를 잡고 추가적인 상승의 기대감을 가지고 접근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삼만 팔백 원대 이 부분이 강한 저항대로 보여서 일 차 목표가는 낮게 잡으시고 종목이 빠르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 차나 삼 차까지 목표가를 잡고 종목을 대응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목표가는 삼만 팔백오십 원 구 퍼센트, 삼만 삼천이백 원 십칠 퍼센트, 삼만 오천이백오십 원 이십오 퍼센트를 기대하고 대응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바로잡기 액토즈 소프트입니다. 매수가는 만 육천구백오십 원부터 만 육천삼백오십 원 일 차 매수, 만 사천오백오십 원부터 만 삼천팔백오십 원 이 차 매수입니다. 종가상 만 삼천육백 원을 깬다면 손절 관점이며 주봉상 살펴볼 때 앞전 주가들의 만 이천이백 원대 현 중요한 가격대를 지지받고 이 가격대를 지켜주며 상승하는 모습에 추가적인 상승의 기대감을 가지고 접근하는 모습입니다. 현 주가는 오랜 시간 만들었던 박스를 돌파하고 강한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며 윗부분에 저항대가 약해서 가볍게 종목이 상승할 것 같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며 일 차 목표가와 이 차 목표가가 높은 수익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점 연결 추세선 대비 많은 하락의 모습도 예상되고 있지만 목표가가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접근하는 모습이며 상승의 모습이 이 박스권에서 갇혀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 차 탈출 박스를 활용하여 빠르게 탈출하고 상승하는 모습이 보일 때 다시 추가적인 관점으로 접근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목표가는 만 구천칠백오십 원 십구 퍼센트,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 삼십팔 퍼센트를 기대하고 대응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다음 종목은 눌림잡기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매수가는 이만 육천구백오십 원부터 이만 육천백 원 일 차 매수, 이만 삼천팔백오십 원부터 이만 이천구백 원 이 차 매수입니다. 종가상 이만 이천팔백 원을 깬다면 손절 관점이며 현 종목은 박스를 만들고 돌파하고 박스를 만들고 하락하는 모습에 공포감을 주는 모습이었었지만 앞전 박스에서 지지받고 강한 상승의 모습에 나오며 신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서 깊게 눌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마찬가지 앞전 박스 상단에서 지지받고 상승할 듯한 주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큰 상승이나 적은 박스권을 만들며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방향을 잡거나 강한 추가적인 상승의 모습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는 기대감으로 접근하는 모습이며, 주봉상 살펴볼 때 최근 지지받고 있는 모습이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오 년에 만들었던 전고 부근의 상단의 모습에서 지지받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지받고 상승할 것 같은 긍정적인 관점으로 접근하는 모습입니다. 시나리오를 잡을 때 바로 잡기와 눌림 잡기로 구분해서 구분하는 관점은 현 종목의 모습이 바로 상승할 것 같은 모습이 기대가 될 때 바로 잡기로 하고 있으며, 바로 상승보다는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거나 조금은 더 눌릴 것 같은 기대감이 보였을 때 평균 단가를 조금이라도 더 밑에 맞추려고 보는 관점으로 판단하기 위해서 구분해서 두고 있습니다. 물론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저의 습관을 보시며 좋은 부분을 배우시고 안 좋은 부분은 본인의 성향에 맞게 매매 활용하신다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목표가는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 십일 퍼센트, 삼만 천육백 원 이십 퍼센트를 기대하고 대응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젊을 때의 월급보다 더욱 많은 월급을 버는 노후를 생각하시며 포기하지 마시고 파이팅입니다.
주식 복기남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대박 수익 성공. 복기남티비 알림은 필수.